이번에 전해드릴 소식, 야, 이준석, 천하람 관련해서 또 어마어마한 게 터졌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바로 이준석 씨인데요. 역시 사장남천동 대단합니다. 원래 준비했던 내용들 싹 다 갈아엎고 이준석 씨 관련한 속보로 어제 새로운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지금 많은 시민들이 묻고 있는 게 뭡니까? 이준석, 천하람 이들이 왜 새벽 4시에 저렇게 삽질을 했는가? 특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평소에 어떻습니까? 맨날 뭐만 하면은 난 누구랑도 토론 가능하다, 정말 자신감 넘치는 척 하면서 열심히 여기저기 어그로 끌고 그런 식으로 여태까지 몸집을 키워왔는데, 여기서 정작 명태균 씨와의 관계 엉뚱한 것만 자꾸 대답하면서 시간 질질 끌고 사람들 막 시선 분산시키고 이런 물어봤던 거에 대해서는 제대로 대답도 안 하고 그냥 자기 할 말만 하면서 결국 펨코 유저들한테만 어필하는 거, 지금 이게 딱 이준석 씨의 모습 아닙니까? 어제 이러한 영상이 올라온 건데요. 굉장히 <laughs> 정말 기가 막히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이준석 씨가 명사장을 좋아하는 이유, 이렇게 썸네일로 올라오는데 오죽하면은 급한 속보라서 썸네일 발로 만듦. 이 사장 남천동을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실장님 썸네일 기가 막힌데 그만큼 굉장히 속보성으로 빠르게 이 영상을 다뤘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도대체 무슨 내용 때문이었는지는 한번 직접 영상 일부를 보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도 읽지 마. 우리는 약간 그거잖아. 그 뭐라 그러지? 우리는 PC충이잖아.
PC충이요? 전 그런 거 몰라요.
난 PC. 나는 바이든을 지지합니다. 저는 힐러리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니?
그린 뉴딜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
그린 뉴딜이 뭐야? 씨발 뭔지 알아야 좋아하지.
<laughs> 아니, 여러분, 여태까지 최현민 기자가 저를 무시했는데
뭐 맨날 말하는데 뭔지 못 알아듣겠어. 그린 뉴딜이 뭔지. 내가 언제 널 무시해?
어? 거짓말 <laughs> 방송하시는데 다 역사적 자료로 남아있어요.
내가 널 언제 무시해? 난 무시한 적이 없어.
그러면요, 괄시한 거예요?
아니, 너를 그냥 보질 않는 거지.
<laughs> 안철수스럽네요.
응, 안철수, 내가 안철수 바라보는.
도덕적으로 문제 있는 분하고는 얘기할 수 없습니다. 쳐다보지 않고 얘기하겠습니다.
내일 인터넷 대한민국 인터넷 커뮤니티 멸망할 거야. 기다려.
내일?
왜요?
어?
내일 왜?
왜요?
내일 저녁 7시에 인터넷 커뮤니티 멸망할 테니 기다려.
내일 뭐 있어? 뭐 있어?
내일 저녁 7시에 인터넷 커뮤니티 멸망할 테니 기다려.
왜요?
뭐 있는데?
응?
내일 7시 뭐 했는데?
야동 올라가요?
방송 중 얘기할 수가 없지.
아니, 내일 뭐, 좀 이따가 얘기해줘.
얘기 못해.
왜?
내일 7시에 피자 사놓고 기다려.
일대 인정하세요?
아, 뭐 하려고 그러지?
아니, 피자를 먹으면서 피자 사 먹고 기다리라는 건 뭐예요?
자,
방송 중에 얘기할 수 없지. 그런 얘기를 방송 중에 할 수 없지라고 얘기하지만 제가 저 그 영상을 들어가가지고 51분짜리 다 봤습니다.
네. 아이고야.
저 영상에서 4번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5월 16일 저녁 7시입니다.
5월 16일 7시 머니투데이입니다.
뭐가 나오는지
이게 나왔네요.
자, 다시 한 번 더 깊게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5월 16일 저녁 7시 머니투데이입니다.
네.
남성 4명 중 1명은 이준석 지지. 국민의힘 당대표 1위 파죽지세.
아.
파죽지세.
자, 어딥니까?
자, 그리고 밑에 머니투데이가 미래한국연구소 <laughs> PNR에서 드디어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적합도 1위로 이준석 후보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어딥니까? 네. 와! 아하. 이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야, 20.4%.
자, 축하드립니다.
야.
파죽지세.
아니, 안 친한데 어떻게 하루 전에 막 저녁 7시에 막 하루 전에 저녁 7시라고 정확하게 얘기해가지고 막.
아.
이야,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날짜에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는 건데요. 21년 5월 15일 이 머니투데이에서 나온 기사가 나오기 전날 이준석 씨가 생방송 중에 뭔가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더니 허세란 허세는 죄다 떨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심지어 저런 말을 4번이나 했다고 헬마우스 형님이 51분가량의 전체 영상을 다 보고 직접 증언까지 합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 요 다음날 5월 16일 오후 7시에 남성 4명 중 1명은 이준석 지지, 이런 식으로 지금 기사가 나왔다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미래한국연구소, 여론조사기관 PNR. 야, 결국 우리가 지금 합리적으로 의심할 수 있는 건 뭡니까? 5월 15일 바로 전날 저 생방송을 하고 있던 당시 명태균 측으로부터 미리 이준석 씨가 결과를 받고, 그리고 그 다음날 실제로 이 기사가 나올 걸 아니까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힐 거다. 이걸 뭐 멸망이라고 표현을 한 건데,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허세를 떨었던 내막이 어느 정도 퍼즐이 맞춰진다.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 여태까지 이준석 씨가 보여준 모습이 뭡니까? 아무리 무슨 질문을 하더라도 명태균 씨와의 관계에 대한 답변만 빼놓고 엉뚱한 것만 자꾸 답변을 하면서 본질 흐리기라고 있는데, 야, 어제 남천동에서 물론 이제 제보를 받았다고 하지만 이걸 또 자세하게 들여다보고 신속하게 이 주제로 바꿔가지고 다룬 사장 남천동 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이후로 어떤 반응들이 있는가를 좀 살펴봤는데요. 펨코 이준석 씨가 그 본인의 거점으로 삼고 있는 곳이죠. 여기서 남천동 크크크크 하면서 오죽하면은 <laughs> 저기서도 저런 걸 어떻게 찾아내냐, 신기하다, 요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사장 남천동이 보통 평균 그 실시간 시청 2만 명, 게다가 막 많을 때 3만 명씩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요런 데 있는 겁니다. 한 발 더 들어가고 디테일하게 찾아내고 뭐 분석도 하고, 그러니까 또 다양한 분들이 제보도 하고, 이게 계속해서 점점 더 퀄리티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정도로 비판을 하고 있냐? 뭐 고소도 아깝다, 아니면 뭐 결정적인 건 없고 옆다리만 긁는다, 이걸 언론이 받았으면은 정말 뭣도 아닌 취급을 받을 거다, 이런 식으로 열심히 정신승리를 하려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어떻게 옆다리만 긁는 겁니까? 아니 상식적으로 지금 명태균 게이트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결국 본질적으로는 김건희, 윤석열 게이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곤 있지만 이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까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명태균 씨와 최대한 거리두기를 하는 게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의 반응 아닙니까? 그런데 이준석 씨가 본인 여론조사 결과 나오기 전날, 그것도 생방송 중에 자기 입으로 허세를 떨어놨는데 이걸 두고 무슨 옆다리만 긁는다고 얘기하는 겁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지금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점점 더 디테일한 내용들이 터지고 있다는 거죠. 뭐 이를 두고 당 차원에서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냐, 뭐 고소하면 수사할 텐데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당연히 궁금한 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과연 이준석 본인이 이거를 고소하기를 바랄까요? 아니면은 그냥 제발 지지자들이 못 본 척하고 그냥 이 사장 남천동 소식 자체가 그 일각에서만 돌고 사라지길 바랄까요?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해봐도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고소를 해가지고 판이 커지게 되면 사장 남천동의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언론사에서도 집중 취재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더 많은 이야기들이 드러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악착같이 이준석 씨 입장에서는 못 본 척하고 모르는 척하고 본인도 충분히 의식을 하고 있으면서도 마치 저한테 했듯이 막 페북 차단하고 그냥 나라는 존재를 원래 몰랐던 것처럼 입 싹 닫고 포커페이스하고 이렇게 할 거라는 게 지금 제가 여태까지 바라본 이준석 씨의 모습이란 거고요. 이게 뭐가 문제냐? 이렇게 누군가가 댓글을 다니까 오죽하면 다른 유저는 아니 명태균이랑 안 친하다면서 여론조사 미리 알고 있었던 거 아니냐? 이거는 결국 이준석 씨의 얘기가 그 지금 본인이 여태까지는 명태균이라는 사람과 친하지 않았다고 떠들어왔던 게 완전히 깨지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펨코 안에서는 그게 뭐가 문제냐는 식으로 애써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지금 사방에서 왜 이준석과 천하람이 삽을 들었는가, 칠불사에 새벽 4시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가, 요거에 대한 취재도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여기에 대해서 또 별의별 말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서정욱 씨 같은 사람은 이준석 달밤 삽질은 주술이다. <laughs> 그러면서 아니 이거를 낮에 파면은 효과가 없기 때문에 새벽에 파야 된다. 그래야 배지를 단다. 그 지긋지긋한 마삼중, 이제 곧 마사중이 되면 안 되지 않냐. 그래서 배지를 달아서 마이중으로 가자. 약간 여기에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요 장면을 보면 드러나는 거다. 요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정유라 씨 같은 경우에도 천하람 씨를 향해서 저거 저거 <laughs> 이준석 꼬봉이다, 맨날 저런 짓 해봐라, 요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주 이 본인들, 특히 천하람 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국에서 천하람의 입을 바라보고 있는데 심지어 명태균 씨 피셜로 텔레그램 요 캡처본을 갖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걸 찍어서 본인이 핸드폰으로 찍어서 가져갔다는 건데 왜 제대로 대답은 안 하고 무슨 곽튜브 이재명 타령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이준석 씨가 MBC 그 방송에 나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명태균이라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사실적인 이야기들을 한다. 그렇다는 것은 명태균은 사실을 얘기하는데, 근데 천하람이 그 텔레그램 내용을 핸드폰으로 찍어서 갔으면 천하람 씨가 본인이 여태까지 떠들어왔던 뭐 개혁 보수네 뭐 젊은 정치네 이걸 만약에 그 행동으로 옮기려면 진작 나타나가지고 이 의혹에 대해서 제대로 해명을 하고 압박을 할 건 하고 그랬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태까지 입 다물고 무슨 이재명 대표 물고 늘어지기나 하고 이게 뭡니까 도대체. 아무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명태균 씨와의 관계가 지금 하나둘씩 계속해서 양파 까지듯이 더 나오고 있다는 거고요. 특히 명태균 씨가 둘이 그 천하람 씨랑 삽질하는 사진을 올리고 난 이후부터 이준석 씨는 쩔쩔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도 당연히 이상하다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그 앞서 보셨던 그 영상에 지금 댓글에도 실시간으로 막 최신순으로 댓글이 달리고 있는데요. 사장 남천동 보고 오신 분들 저렇게 입이 간지러워서 정치를 어떻게 하려고 하냐. 한마디로 자기가 막 몸이 근질근질했겠죠. 내일 어마어마하게 터진다 그러면서 본인이 이렇게 자랑을 했다가 결국엔 제 발목을 잡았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야, 제 주위에도 지금 사장 남천동 모르는 분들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깜짝 놀랄 분들도 사장 남천동을 요즘 많이 보고 있는데 아직 구독자가 23만 명. 정말 보면서 아니 이런 채널이 빨리 막 30만, 50만, 100만 가가지고 훨씬 더 많은 시민들한테 정보와 재미를 줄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사장 남천동 정말 열심히 취재도 하고 또 이걸 그 팩트 체크도 하고 그리고 알기 쉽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재미있게 전하는 채널이기에 이후로 또 이게 어떻게 되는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무엇보다 앞서서 보셨듯이 뭐 펨코에서는 이거 고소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과연 그럼 이준석 씨가 이 사장 남천동 채널에 대해서 법적 대응을 할지, 만약에 하게 될 경우에는 과거에 이준석 씨가 여러 가지 떠들어놨던 걸 저도 잘 정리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도 이준석 씨 표현대로면 비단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저도 옆에서 재미있게 알기 쉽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 내용도 요약해보자면 역시 사장남천동 대단하다. 이준석 씨와 명태균 씨와의 관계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는데 엉뚱한 거 대답하지 말고 제대로 이 둘 간의 관계나 제대로 얘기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